그러니까 오늘은 전민준의 카시트 요 채널을 찍으면서 처음으로 <laughs> 비가 오는 것 같아요. <laughs> 그래가지고 아, 처음에 우산이 없어가지고 너무 당황했는데 친절하게 가져다 주셔서 외부에서 촬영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요, 아, <laughs> 요거 우산을 제가 가져온 게 아니라 <laughs> 주셨어요.
네, 근데 뒤에 지프가 보이네요. 우산에. 네. <laughs> 네네.
그래가지고 어쩔 수 없이 좀 쓰고 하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 이번 주 장마가 있다고 해요.
네. 네.
항상 안전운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가져온 차량은 이공아이 M스포츠 모델이고요. 차량 가격 육천육백팔십만 원인 모델입니다. 그리고 지금 옆에 보이시는 컨트리맨 같은 경우에는 오천칠백만 원이라고 해요. 저도 이전에 비-, 미니에서 근무를 했었고 또 풀 체인지 된 모델을 보니까 확실히 디자인은 여성분들이 선호하시는 디자인으로 잘 예쁘게 만들어진 것 같아요. 그래서 가성비나 그런 부분은 미니가 비엠더블유 영업사원이지만 잘 나왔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다만 비엠더블유 이 보시면은 좀 디자인이 디자인이 어떤 게 더 이쁘다 이렇게 말씀드리긴 힘든 게, 미니는 아기자기한 맛이 있고 비엠더블유 같은 경우에는 세련되고 스포티한 느낌이 미니보다는 확실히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선호도의 차이일 것 같고, 전면부터 한번 보시면 어, 미니 같은 경우에 이전부터 좀 플라스틱 소재로 많이 들어가고 있어요. 그래서 차량 가격은 저렴하지만 아쉬운 부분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고 싶고, 저희 같은 경우는 일체로 이제 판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고급스러운 소재를 쓰는 느낌이 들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측면 부분도 엑스원이랑
네. 음.
컨트리맨이랑 사실 플랫폼이 동일한데 보시면 저희 x1 모델이 조금 더 낮아요. 얘가 조금 더 높, 높고 낮은 거에는 뭐 장단점은 있긴 한데 이따 트렁크에서 한 번 더 저희 엑스원이 왜 장점인지 한 번 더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역시나 측면 쪽도 이런 부분들이 플라스틱으로 들어가 있는 모습들이 보입니다. 도어 손잡이 부분은 공기 저항을 최소화시키기 위해서 요즘은 다 이런 디자인으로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그리고 휠 사이즈는 동일하게 십구 인치입니다. 엠 스포츠이기 때문에 사륜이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트렁크, 트렁크 한번 보여드릴 건데 후면부도 좀 차이가 있어요. 비엠더블유 같은 경우에는 스포티하게 테일 램프라던가 디자인이 날렵하게 들어가 있다라고 하면은, 미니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는 유니언 잭이 들어갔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이번에 바뀌면서 큼직큼직하게 둥글둥글한 느낌으로 들어가는 느낌은 저는 받아요. 트렁크 공간도 사실 똑같거든요. 공간은 똑같은데 근데 이, 이거는 저도 미니를 조금 더 좀 더 나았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이게 얘가 조금 턱이 있어서 짐을 실으실 때 좀 안정적이지 않을까. 저희는 <laughs> 평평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미니가 조금 더 신경을 썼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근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고가 저희가 낮잖아요. 그래서 얘는 짐을 실을 때 보통 미니 같은 경우 여성분들이 사실 많이 타시잖아요. 그래서 짐을 실을 때 조금 더 손을 올리셔야 되는 부분들이 있고, 저희 비엠은 바로바로 <laughs> 실으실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X1 같은 경우에는 지금 드라이빙 어시스턴트도 프로페셔널 등급으로 들어가고, 어, 그리고 이제 티맵, 오에스 나인 다 들어가기 때문에 옵션은 사실 거의 똑같아요. 그래서 앞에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제가 이중으로 설명을 따로 드리지 않고 조금 안에 내부 디자인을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디스플레이도 일체형으로 들어가고 M스포츠다 보니까 쓰리 스포크 휠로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어, 전체적으로 깔끔한 디자인이라고 봐주시면 되세요. 그리고 헤드업 같은 경우에도 이제 써주는 방식으로 나오기 때문에 운전하시면 운전자 뭐 내비게이션 정보라던가 이제 정보들을 보실 수 있는 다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 armrest 같은 경우에도 이제 수납 공간, 뭐 넓지는 않지만 어느 정도 사용하실 수 있는 공간이 나오고요. 그래서 이제 전체적으로 저희 비엠더블유 내부는 조금 이렇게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디자인으로 들어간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미니 모델을 한번 볼 건데 디자인이 되게 유니크하네요. 디자인도 좀 들어가고 하는데, 어, 패브릭으로 좀 들어가 있어요. 모든 부분들이 패브릭으로 들어가 있어서 이런 부분은 조금 아쉽지 않나. 왜냐면은 음료 같은 거 컵홀더에 많이 놓으시잖아요.
음.
근데 음료라도 혹시라도 쏟, 쏟는다고 하면은 좀 관리하시기가 쉽지는 않을 것 같거든요. 그리고 디스플레이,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써지는 방식이 아니라 어, 좀 디스플레이 올라오는 방식. 이전 모델에도 요게 들어간 것 같은데 요거는 안 바뀌고 계속 요게 요 디자인으로 지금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들어가는. 특이하게는 계기판이 지금 미니 같은 경우는 없어가지고 여기로 지금 확인을 해주셔야 되는데 모르겠어요. 저도 지금 처음 풀 체인지 되고 타보는 거라서 운전하실 때 진짜 앞에 보이는 거랑 옆에서 이제 살짝 보이는 거랑은 다르잖아요. 그래서 근데 전 개인적으로 단점이라고 생각을 해요.
네. 음.
운전을 할 때 딱 앞에 딱 보이는 거랑 슬쩍 곁눈질을 해서 봐야 되는 거랑 좀 차이가 있다고 생각을 해서 저는 조금 단점 같습니다.
네.
이 열은 똑같은 것 같아요.
음.
똑같은데 뭐 시트가 <laughs> 약간 폭신폭신한가?
네.
이 열 공간감 자체는 뭐 동일한 것 같고, 뒷좌석 공조장치라던가 뭐 armrest 들어가고 전체적으로 좀 비슷한 것 같습니다.
음.
아이스팩도 두 개 들어가고, 그래서 뒷열 같은 경우에는 엑스원이 좀 더 낫다, 컨트리맨이 좀 더 낫다, 요거는 좀 말씀드리기 힘든 게 똑같아요.
음. 음.
네, 똑같고, 네, 뒷부분은 좀 뒷좌석 부분은 동일한 것 같습니다. 요거는.
실제 이게
네, 똑같습니다.
아, 네.
아, 근데 이- 아, 요게 조금 아쉽네.
어,
저희는 그물망으로 <laughs> 돼 있네요. 아까 거기는 좀 가죽 같이 생겨가지고 시트랑 똑같았었거든요.
음, 음,
재료가. 근데 얘는 그물로 들어가서 저희 게 요게 조금 더 아쉬운 것 같고, 어, 뒷좌석 이제 충전이라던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각도도 똑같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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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뒷좌석은 제가 앉았을 때 느낌이 어떤 게 더 좋다는 없는 것 같아요.
음, 음,
암레스트 공간도 보시면 똑같아요.
음, <laughs> 음,
디자인 똑같아서 뒷좌석 공간은 똑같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저는 가성비 모델, 그 가성 금액이라던가 디자인이 좀 독특한 걸 원하신다라고 하시면 어, 컨트리맨 모델을 조금 더 추천을 드리고요.
음, 음, 음.
어, 아무래도 왜 독삼사 독삼사 하는 데는 이유가 있지 않겠습니까? 어, 좀 더 고급스럽고 스포티한 느낌을 좀 원하신다고 하시면 저희 BMW X1 모델을 조금 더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어, 그 상태로 있으세요. 잠깐만, 썸네일.